광기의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광기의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라? 너희 괜찮아? 왜 그렇게 숨을 헉헉대?
그게 리틀 섹시퀸? 늦었으니 이만 쉬러 가자.
멀리서 왔더니 나도 피곤하다. 하루 종일 시체처럼 잘 수 있을 것 같아.
대왕님, 이렇게 능침 몰래 빠져나와도 괜찮을까요?
걱정 마. 흉가 주변에 결계를 쳐두었으니 안전할 거야. 그런데 이 앞에서 강력한 마력이 느껴져. 조심하는 게 좋겠어.
So how come it takes so much time? Those Eastern minions are useless.
역시 이번에도 지옥의 짓이었군.
You are no human, but spiritual beings? And you have superior power.
놈을 잡아!
광기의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광기의
Take my soul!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순순히 털어놔라, 루시퍼의 부하.
그렇지 않으면 그게 다칠 거야. 대왕님!
자신을 희생하다니 대체 무엇 때문에?
대왕님, 저길 보십시오.
설마 모두 실종된 인간들인가? 젠장, 루시퍼 이거 너무하잖아.
대왕님, 저 법보는
천궁의 법보일 거야. 저걸로 망자의 영혼을 수집해서 다른 곳에 보내려는 거겠지. 천궁에서 탑처럼 생긴 법보는 하나밖에 없어. 어느 바보길래 자기 법보가 없어진 것도 모르고 있는 거야.
형, 괜찮아? 신도 감기에 걸릴 줄은 몰랐는데.
괜찮아. 누가 내 욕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대왕님, 어째서 귀령패를 사용하지 않고 보탑을 바로 저승으로 보내시는 겁니까?
탑에 갇힌 원혼이 너무 많다. 영혼을 풀어줄 사람이 필요해. 이 내하교를 지나면 영혼을 풀어줄 사람이 나타날 거야.
누구냐?
어이, 맹파! 부탁할 게 좀 있어.
겁쟁... 아니, 대왕님, 이 늙은이에게 무슨 볼일이신지요?
이 보탑에 영혼이 잔뜩 갇혀있어. 나 대신 영혼을 풀어주고 탁탑천왕에게 돌려줬으면 해.
알겠습니다. 헌데 왜 직접 돌려주지 않으시는지요? 신세도 지게끔 직접 돌려주시는 편이 좋을 텐데요.
그게 말이지.
혹시 염왕님, 그자에게
그자?
아, 맹파, 거기까지!
염왕님은 여전히 울보시군요.
아, 맹파, 적당히 해.
대화를 못 따라가겠어요.
광기의 기운.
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광기의
Take my slam! 그놈 동생이 어렸을 때 날 얼마나 괴롭혔는지 몰라. 그래서 만나고 싶지 않은 것뿐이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대신 이 일이 끝나면 대왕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응. 네가 공짜로 도와줄 리 없지. 매일 밤 이 병원에 귀신이 나타난다고 맹파가 그랬지. 하지만 감시 카메라엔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어.
대왕님, 영안실에서 무슨 소리가 들립니다.
영안실? 꼭 들어가야 해?
이게 저와 대왕님의 임무입니다.
조심해. 왠지 불길한 느낌이 들어. 이건 사령술?
대왕님, 제게 맡겨주십시오.
광기의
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광기의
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사령술은 지옥의 법술입니까?
맞아. 게다가 이런 곳에서는 우리 무기를 제대로 활용할 수 없어. 적은 용이 주도한 녀석이란 뜻이지. 안 그래?
Long time no see, Lord Yama.
서양의 타천사?
I must admit, I'm surprised that you dare confront me like this.
내가 용감해졌다기보다는 네가 한 주먹감도 안 되게 생겨서 그런 거 아닐까?
<laughs> You're such a talker. Show me what you got.
전속에 내 지시대로 해.
네!
하나, 둘, 셋, 흩어져!
And you just flee? I was almost convinced that you could make it harder. Got nowhere to run, hmm? Die, scum!
지금이야!
타겟 조준 완료.
Ah!
저격 개시.
How dare you!
지금이다!
No, I am the Morning Star. You are no one to defeat me.
전속에! 절대 놓치지 마라!
Behemoth! I summon thee. Reveal thy enormity. Shield thy master.
전속에 루시퍼는 놔둬.
거대한 괴물이군요.
여긴 인간의 도시랑 가까운 곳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놈을 해치워야 해.
광기의 귀.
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Take my
하, 해냈다. 하지만 루시퍼는 결국 놓치고 말았네.
루시퍼가 이렇게 포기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내 생각도 마찬가지야. 우선 저승으로 돌아가자.
대왕님, 이번에는 정말 위험했습니다. 왜 옥저를 소환하지 않으신 겁니까?
잘 들어. 저승에 스파이가 있다. 본왕이 백무상을 보고 기절했다는 사실을 사탄은 알고 있었다. 뉴욕에서의 일도 그렇고. 놈은 그런 사실을 숨기려고도 하지 않아. 모든 게 장난에 지나지 않는 것처럼. 아직 누가 스파이인지 알아내지 못했어. 새로 들어온 넌 용의선상에서 제외한다. 앞으로는 언행을 조심하도록 해라.
네, 대왕님.